안녕하세요. 슈반라이프입니다. 제가 요즘 Atomic Habits라는 책을 읽고 느낀 점을 같이 쉐어, 공유를 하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저자의 요점부터 말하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자신이 꿈꿔왔던 원대한 목표를 이룰 수 있다. 이게 pinpoint 요점입니다. 이 책을 읽기 전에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할 것은 우리 모두 출발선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책에서 말하는 작은 습관의 변화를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감을 못 잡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저자가 강조하는 작은 습관의 변화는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는 그 시간 자체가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만의 루틴을 설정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친구와 이 책을 같이 읽고 감명을 받아서 우리 작은 습관을 변화시키기로 하자 해서 헬스장을 같이 다니기로 했어요. 6개월 동안 빠지지 않고 같이 다녔을 때 같은 결과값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니죠. 왜냐면은 친구가 가진 초기 습관의 설정값, 내가 가진 습관의 설정값, 여러분들이 가진 습관의 설정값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결과는 확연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여기서 말하는 습관은 애초에 남과의 습관이 세팅 자체가 다르게 되어 있어서 출발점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론을 자기에게 적용시키려면 자기를 위주로 성찰하는 시간을 꼭 가져서 어떤 것이 좋은 습관이고 어떤 것이 나쁜 습관인지 객관화 시켜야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 중 하나는 포스트잇을 사용하는 겁니다. 포스트잇을 사용해서 부정적인 습관이라고 여겨진 것들을 하나하나 지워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모아진 부정적인 습관의 리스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잘 안 지워지는, 유독 잘 안 지워지는 부정적인 습관, 그 밑에 이유를 적어 놓습니다. 왜 이게 안 되는지, 왜 지울 수 없는지, 왜 내 설정 초기값에서 계속 이 부정적 습관들이 머무르는지 이유를 붙입니다. 그 부정적 습관을 없애기 위해서는 그 전과 후가 중요하거든요. 그 부정적 습관을 하기 전에 내가 정말 하기 싫은 일을 넣어놓는 거예요. 아니면 부정적 습관을 한 뒤에 하기 싫은 일을 꼭 해야 된다고 명시를 해놓는 거죠. 가령 이런 식으로 얘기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인스타그램을 제가 요즘 많이 보거든요. 인스타그램을 30분 이상 하려면 100개의 팔굽혀펴기를 한다. 처음에 그것을 습관화하기는 어렵겠지만 30분의 알람을 세팅하고 시간 초과 시 100개의 팔굽혀펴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힘든 과정을 습관화해야 되기 때문에 메모를 꼭 해놓고 보이는 곳에 붙여두는 거죠. 그러면은 그거를 보고 무의식적으로 하게끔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인스타그램을 하기 전에 꼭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인스타그램 하면 팔굽혀펴기 100개 해야 되겠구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30분 이상 했으니까 알람이 울렸네? 그러면은 팔굽혀펴기 100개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싫은 행동이 있기 마련이니까 인스타그램 사용 시간을 좀 줄여나갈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신이 가진 부정적인 습관을 발견해서 하나하나씩 eliminate, 그러니까 제거를 하는 거죠. 제거를 하고 긍정적인 습관을 늘려나가다 보면 저자가 말하는 연 1%의 성장을 이뤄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결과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과정을 되게 중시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사회에서는 결과물이 되게 중요하지만 저희 자신에게만큼은 과정 또한 중요하다고 마인드 컨트롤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1만 명의 구독자를 목표로 삼는 것보다 영상을 촬영하고 그 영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노력하다 보면은 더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편집했더니 이런 반응이 있네. 내가 이런 편집도 할 수 있었네. 내가 이런 콘텐츠도 다룰 수 있었네. 라는 이런 과정 자체를 즐기고 있습니다. 물론 구독자가 많아지면 저야 되게 좋습니다. 되게 감사하고, 저는 200명 좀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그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10명, 20명 있어도 저는 계속 했을 거예요. 가족만 남아서 이 영상을 본다고 해도 저는 만족하면서 제가 만들어낸 결과물이 이전보다 더 나아질 수 있게끔 그렇게 성장하기를 바라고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아요. 누군가가 제 얘기를 이렇게 한 분이라도 진실되게 들어주시고 저와 이제 의견을 나눠주실 수 있으면 저는 그것에 만족합니다. 저자가 말하기로는 우리가 행동을 하기까지는 신호, 열망, 반응, 보상의 과정이 있는데요. 저희가 어떤 일을 성취했을 때 우리가 예상하는 만족스러운 결과값이 도출되기에 어떤 행동을 한다고 해요. 이걸 하면 내가 어떤 결과를 갖겠다. 그 결과가 나에게 보상을 준다. 이런 심리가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이키 한정판 신발 드로우가 다음 주에 있다고 해요. 그러면 그 신호가 있고 그 커뮤니티와 각종 군중심리에 의해 형성된 가격으로 인해서 내가 드로우에 참여할 것이다 라는 열망이 막 생기게 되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내가 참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가 드로우 신발에 당첨되게 되면 결국에는 그것이 나에게 만족스러운 보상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그거를 비싼 값에 줘야 되는데 정가에 줘서 내가 신을 수 있다는 그 기쁨, 그리고 소장에서 형성되는 그 보상 실현이라는 측면에서 정시에 드로우에 참여하게 되는 반복적인 과정이 일어나게 되죠. 제가 보기에 그것은 나쁜 습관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어떤 분은 나쁜 습관이다 라고 이렇게 드로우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드로우 정보를 주는 해당 커뮤니티를 탈퇴하고 나이키 드로우에 참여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래도 기웃거리게 된다 그러면은 그 전과 후에 자기가 정말 싫어하는 행동을 붙이면 됩니다. 나쁜 습관이라고 우리가 인지하는 순간 저희가 몇 초 정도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안 하시면 되는 거죠. 습관이라는 것은 이제 제 생각에는 자기가 만든 루틴의 틀 안에서 자기가 선택한 무의식의 결과일 뿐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만든 무의식적인 습관이라는 것도 사실은 일목요연하게 메모로 정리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부정적이라 생각되는 것들을 지워나가고 그 새로워진 괜찮아진 결과값들을 반복하다 보면 다음 연도, 그 다음 연도 연마다 1%씩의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